스쿼드 어때를 만들면서 다양한 선수들을 써봤는데 팀 컬러가 좋은 선수들이 있었거든. 그래서 오늘 잉글랜드 전설을 가져왔어. 게리 리네커 왜 안씀?
이 선수 토트넘과 바르샤에 쓸 수 있다고요?
아이콘 리네커 은카라면 주전으로 쓸만할까? 우선 스탯을 확인해보자. 괜찮은 속도와 슈팅 스탯, 생각보다 낮은 커브 스탯과 생각보다 괜찮은 몸싸움과 헤더까지 가능한 팀 컬러는 레스터 시티, 에버턴, 바르샤, 토트넘, 잉글랜드. 어라, 생각보다 좋은데. 리네커의 침투는 괜찮더라. 박스에서 약발 사는 문제없지. 키 때문에 헤더 따기 어렵지 않냐고요? 풀터백 상대론 not bad합니다. 리네커 중거리도 시원하더라. 생각보다 헤더를 잘 따더라. 왼발 중거리는 어떠냐고요? 약발 삼보다는 확실히 잘 들어갑니다. 설마 하고 올려본 코너킥. 커브가 낮아서 걱정한 감아차기.
아이콘은 다른가?
침투 좋아하면 진짜 써볼만 할 듯. 빠르다 빨라. 후기를 남기자면 원톱보단 투톱으로 좋아 보이는 격수. 드리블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. 토트넘이나 바르샤는 자리가 없고 레스터나 에버턴 투톱으론 괜찮을 듯. 십오 퍼센트 가고 싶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